퀄리타스반도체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제가 영상을 올려드렸죠. 윤 대통령이 네덜란드에 가서 큰 선물을 가져왔다. 그리고 반도체 업종들이 이제 대대적으로 바닥을 잡고 있고, 특히나 우리 인텔, 뭐 에이엠디, 기타 등등, 뭐 엔비디아 모두에서 에이치비엠이나 다양한 새로운 고성능의 메모리와 반도체가 필요하다. 그래서 반도체는 죽을 수가 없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자, 그 결과 어젠 여러분들 제가 영상을 올리고 나서 퀄리타스가 좀 치고 나가다가 밀렸어. 여기서 사람들은 겁을 먹고 어떻게 했을까? 다 또 도망가신 분들 많을 건데, 근데 이런 거죠. 자, 우리가 차트를 어제까지로만 본다면요. 자, 이렇게만 보면, 자, 우리가 고점을 돌파하는 중요한 자리를 돌파하는 한 번, 두 번, 세 번째 돌파 시도잖아요. 이 자리에서 돌파 실패하면 쭉 미끄러진다. 원래 그런 거잖아요. 쌍봉을 이렇게 찍고 나면 여기서 어, 돌파 못하고 내려오면 내 크게 밀릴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어, 세력들이 겁을 준 것 같고 세력의 전략은 유효했다. 그리고 나서 오늘 바로 떡상이 나왔죠. 이십오 퍼센트 이상 슈팅이 나오면서 시원하게 뚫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털리신 분들은 조금 억울하실 텐데, 자, 이 정도 좀 난이도가 있는 무빙이었다 보니까 이해는 합니다. 하지만 지금부터는 실수하지 마세요. 제가 하는 말 잘 듣고 따라오시면 여러분들은 이 종목으로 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 전에 간단하게 제 소개, 소개부터 드리고 영상 끝에 구독자 이벤트도 진행하고 있으니까 잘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십 년차 트레이더입니다. 일단은 증권사에서 오랜 기간 근무를 했고, 어, 수많은 실전 투자 대회 입상도 많이 했고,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어, 경제방송에도 많이 출연을 했었는데, 사실 그런 게 저는 맞지 않더라고요. 저는 그러니까 속 시원하게 있는 것만 말을 하고 싶은데 계속해서 뭔가 포장해서 말하고 이런 걸 잘 하지 못합니다. 여러분들이 저 말하는 거 들어보셔서 아시겠지만 제가 말을 잘하는 사람이 아니라 그냥 있는 그대로, 말 그대로 있는 그대로 표현하는 것을 좋아하기 때문에 어찌 보면 포장하는 과랑은 좀 맞지가 않죠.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화면을 보고 계신 거는 제가 항상 그렇습니다. 우리는 지금보다도, 어, 내년을 준비해야 되고 다음을 준비해야지 살아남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우리 많은 경제단체, 어, 경제 여러 가지 뭐 증권사라든가 리포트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십사 년 경제 전망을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어야 돼요. 그에, 그에 맞춰서 정책도 나오는 것이고, 그에 맞춰서 우리도 어, 주식시장에서 먼저 움직인다는 거죠. 모든 경제지표 중에서 어, 주식 가장 먼저 움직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항상 깨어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말씀을 드립니다. 오랜 경험, 이십 년간 여러분들 얼마나 많은 경험을 했고 얼마나 많은 상황과 우여곡절을 겪었겠습니까? 그러나 저는 살아남았고, 자, 살아남았다는 것은 그만큼 강하다는 증거가 되겠죠. 저는 말보다는 행동으로 보여드리고, 왜 제가 어, 투자 대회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둘 수 살아 있었고 지금, 지금까지 여러분들한테 많은 것들을 드릴 수가 있었는지를 어, 유감없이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준비를 잘 해서 저와 함께 하신다면 남들보다 훨씬 더 앞서 나갈 수 있습니다. 제가 수익을 뭐 남들보다 두 배, 세 배, 네 배 많이 준다 이런 게 아니에요. 저는 여러분들 하락할 때, 시장이 하락할 때 엄청난 퍼포먼스를 보여줍니다. 하락에 특히 자신이 있다라는 거죠. 시장 하락 때는 여러분들 합니다. 가는 놈만 가는 거고, 그럴 때 시장 대응만 잘해도 여러분들이 다음에 사이클이 돌아서 시장 상승 흐름으로 바뀔 때 크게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죠. 지금부터 일을 해야 되는 겁니다. 지금부터 준비를 해드릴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보시면은 막 말이 너무 어려워. 뉴스 봐도 무슨 말인지 모르겠고, 공시 봐도 무슨 말인지 모르겠고, 그리고 특히나 다른 유튜브를 보면 뭐 기법이 어쩌고 저쩌고 하는데 사실상 그런 건 의미가 없어요. 모든 것들은 동일합니다. 말이 길어지면 그것은 진짜가 아닐 확률이 높고, 진리란 것은 원래 하다 이거죠. 여러분들한테는 제가 어렵지 않게 있는 그대로 이해하기 쉽게 설명을 드리고 있으니까 따라오는데도 전혀 무리가 없을 겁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우리 구독자님들이 열심히 수익 인증해주고 계세요. 여러분도 할 수가 있고요. 제가 드리는 종목들 여러분들 그냥 드리는 게 아니에요. 전부 다 무료로 드림에도 불구하고 남들보다 어느 무료방보다 훨씬 더 퀄리티 좋다라고, 좋다라고 자부합니다. 말씀드린 대로 결과로서 저는 증명을 할 것이고 말단 행동으로 보여드릴 겁니다. 이렇게 열심히 다들 수익 인증해주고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오시면 똑같이 제가, 그래서 지금부터 대응 잘하고 저와 함께 한다면 십사 년 굉장히 밝을 것이고, 그동안 돈 벌지 못해서 억울했나요? 아닙니다. 이제부터는 다시 한번 남들보다 앞서 나갈 수 있는, 역전할 수 있는 기회를 제가 드릴게요. 자, 우리가 확인할 게 일단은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에, 우리가 윤 대통령이 어제 이슈가 어, 호재가 나오면서 반도체 업종들이 다 반등을 했고, 특히나 주목을 하고 있는 게 뭐다? 바로 신규 상장 종목들이 일단 힘이 좋아요. 왜냐하면 시체들이 많이 없다 보니까 세력들이 올리기도 쉽고, 만약에 여기서 고점, 전고점을 돌파했을 때 신규 상장 종목들은 진짜 시원하게 뭐 몇백 프로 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종목 선정만 잘해도 충분히 앞서 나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일단 퀄리타스 반도체가 뭐 하는 데인지 좀 알고 계셔야 돼요. 자, 초고속 interconnect 기술을 선도하는 기업. 자, 퀄리타스 반도체는 국내 최대 규모의 interconnector, connect 솔루션 전문 업체라는 소개가 있습니다. 어디에 들어가냐? 인공지능, 자율주행, 데이터 센터, 에이알, 브이알 등 복잡하고 방대한 양의 데이터 연산에 필요한 초고속 interconnect 종합 솔루션을 제공하는 fabless 반도체 업체다. 요렇게 보시면 되겠죠. 뭐 많은 것들이 진행되고 있고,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최신 첨단 기술에 스마트폰도 그렇고 자율주행차도 그렇고 인공지능, 에이아이, 데이터, 디스플레이 이런 쪽에 전부 다 투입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단순하게 봤을 때 아, 이 종목은 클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구조적인 현재 시대 상황이 고성능의 반도체 기술력과 기술력이 필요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기술이 있는 기업, 우리가 섹터를 선도하는 기업들은 슈팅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거죠. 전체적인 시장 분위기, 태어난 타이밍도 참 좋았고, 아무튼 퀄리타스 반도체가 이런 일을 하고 있다 정도만 체크해 주시면 되고, 자, 이제 가격으로 돌아가서 상장 이후에 좀 내리막을 걷다가 아무래도 십일월 한 중순부터 해서 대부분의 반도체 종목들이 삼성전자, 하이닉스도 그렇고 바닥을 잡고 이제 올라오는 패턴이었어요. 그래서 지금 이 탄력을 받고 어제 페이크 한번 주면서 다 돌파했죠. 이제 뚫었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오로지 뭐다? 세력 마음이다. 음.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바닥 대비 겨우 백 퍼센트 올랐습니다. 제가 겨우 백 퍼센트란 말을 잘 안 쓰지만 어쨌든 바닥 찍고 딱 백 퍼센트 상승이 나왔거든요. 여기서부터는 어떻게 되나, 차트가 지금 이렇게 되고 있거든요. 지금까지 과정은 요런 차트예요. 근데 여기서 쭉 올라갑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골을 파게 되면 조정 구간이 오면 아무래도 사람들은 털릴 수밖에 없고, 여기서 털려서 세력들은 물량을 어떻게 온, 온전히 다 자기들이 가져갔단 말입니다. 물량을 흡수했기 때문에 이제 밟고 올라가는, 여기 돌파했죠. 돌파했으면 충분히 더 갈 수 있다. 지금부터 추가적으로 제가 봤을 때 이백 퍼센트는 더 갈 수 있다. 지금 칠 대 사인, 그러니까 지금 그래서 제가 이백 퍼센트라고 했지만 보수적으로 잡아도 백 퍼센트는 더 갈 수 있다. 지금 삼만 사천 원이니까 이제 여러분들 육만 팔천 원까지는 사실상 뭐 무난하게 올릴 수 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탑승 잘하면 된다. 돌파 매매라고 있어요. 돌파 매매. 여러분들 지금 전고점 여기를 뚫었기 때문에, 시원하게 뚫었기 때문에 돌파 매매 좋아하신 분들은 이 종목 잡으면 무슨 느낌인지 아시죠? 치고 나갈 수 있는 힘이 매우 강한 상태다 라는 걸 증명시켜 드릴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제부터 타이밍 잘 잡으면 백 퍼센트 만들 수 있는 거예요. 제가 직접 만들어 드릴 거고요. 잘 따라와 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목표가는 제가 봤을 때 일단 두 배라고 말씀드렸죠. 단기적으로 못 가도 일단은 육만 팔천 원까지는 갈 수 있다. 육만 팔천 원까지 갈 수 있는데 우리가 구간 대응을 해보자면 일 차 목표가 사만 원, 이 차 목표가 오만 오천 원, 삼 차 목표가가 말씀드린 여기 육만 팔천 원 요렇게 보시면 돼요. 사만 원, 오만 오천 원, 육만 팔천 원 잡으시면 모든 게 완벽해질 겁니다. 자, 구독자 이벤트 알려드립니다. 여러분들 팔이삼구 오공육으로 여러분들 문자 보내주시면 강력 공시 종목, 단기 백 퍼센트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들 잡아드립니다. 똑같은 공시를 본다 하더라도 해석하는 사람의 실력에 따라서 결과값은 기하급수적으로 달라질 수 있다. 분명히 공시 속엔 힌트가 숨어있고 그 힌트를 뽑을 줄 아는 사람, 캐치할 줄 아는 사람이 함께한다면 여러분들은 종목 해석 하나 잘해서 백 퍼센트 수익 보는 거 어렵지 않을 겁니다. 제가 직접 보여드릴 것이고, 두 번째는 다섯 종목 이상 진입부터 수익 실현까지 맨투맨 코칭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말씀을 드리지만 아까 수익 인증 사진도 보셨죠? 제가 한 일곱 종목 정도는 계속 끌고 다니면서 여러분들한테 왜 이 종목을 진입했고 중간 과정과 그리고 왜 여기서 매도하는지 구체적으로 전부 다 잡아드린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잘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제가 수, 수익도 수익이지만 사실 교육까지, 과정까지, 그 과정까지 여러분들한테 다 일일이 체크해드리면서 큰 수익을 볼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 놓치면 안 되겠죠. 그리고 제가 무료로 드리는 요 이벤트 종목이라고 해서 퀄리티가 떨어지는 게 아닙니다. 적어도 다른 유료방보다는, 실체 없는 의미 없는 유료방보다는 제 실력이 훨씬 더 저는 압도적으로 앞서간다 생각합니다. 이십 년째 짬밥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저를 믿고 와주시면 요런 퀄리타스반도체 분명히 올라가면서도 이렇게 조정 구간을 만들면서 가는 친구들은 높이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조정을 잘했기 때문에, 예쁘게 했기 때문에 이 친구들은 갈 수밖에 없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바로 따라오시면 됩니다.